맥적구이는 뭐냐면 돼지고기를 갖고 된장을 넣어서 양념을 해서 만드는 게 맥적구이예요. 우리 집에서 제일 많이 해먹는 게 고추장을 넣어서도 많이 해먹잖아요. 근데 이렇게 된장 양념을 하거나 아니면 간장을 했을 때 사과를 같이 해서 넣었을 때 궁합이 잘 맞아요. 그래서 사과를 넣어서 양념을 해서 먹는 것도 좋아요. 돼지고기가 너무 두꺼우니까 얘는 칼집을 한번 내줄 거예요. 채소를 썰었던 도마 위에다가 그냥 쓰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비닐이나 종이 호일이나 이런 걸 한번 깔고 아니면 도마를 바꿔서 쓰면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반대편으로 또 써 해서 이렇게 칼집을 내주셔도 돼요. 이렇게 뒤집어서 똑같은 방향으로 해야 돼요. 일단 고기 씻었던 칼은 바꿔서 쓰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한쪽에 부추 썰은 거 굵게 다질 때는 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마늘은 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마늘은 좀 더 넉넉하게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굵게 대충 다졌어요. 이렇게 굵게 다져서 한쪽으로 또 놔주세요. 얘도. 자, 그러면 양념을 해볼게요. 양념은 이 고기에다가 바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작은 그릇을 따로 만들, 해서 여기다 양념을 만든 다음에 섞는 게 좋아요. 지금 이렇게 한 큰술은 깎아서 하나요? 수북이 아니라. 예. 그래서 한 스푼. 그 다음에 간장이 일 큰술. 그리고 청주. 청주가 없으면 맛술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맛술이 일 큰술이니까 그 다음에 조청을 넣으시, 넣어주시고요. 설탕 이분의 일 큰술, 나는 조금 달게 먹고 싶어 그러면 조금만 설탕 조금만 더 넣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얘가 고기에다가 양념을 해야 되는데 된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되게 걸쭉해요. 그래서 이때 물을 물 두 큰술을 넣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참기름, 참깨. 자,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. 재료 준비한 것들 있죠? 돼지고기, 부추, 마늘, 여기 있는 볼에다가 얘를 넣어줄 거예요. 자, 고기를 먼저 주물주물 해갖고 약간 손끝에 힘을 줘갖고 주물주물 해줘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채소들을 섞어주세요. 고기는 자주 뒤집이지 말고 반쯤 익은 다음에 다시 뒤집어 줄 거예요. 기름 맨 처음에는 조금만 넣어주세요. 맨 처음에 구울 때는요.